복음에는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복음은 십자가의 복음인데 어, 그 사람들이 종교성을 가지고 만든 복음이 있습니다. 그게 성공 복음입니다. 주님 잘 믿어서 내가 성공하는 복음입니다. 내가 잘 되는 복음입니다. 내 자존심이 세워지는 복음입니다. 내가 높아지고 인정받는 복음입니다. 우리는 영적인 존재라서 저마다 종교성을 가지고 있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 할지라도 사람들은 저마다 이 성공 복음 안에서 종교를 정하고 따라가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복음은 십자가 복음이죠. 주님께서 가르치신 제자도는 너희 십자가를 지라 라고 하시는 말씀이었습니다. 제자들에게 삼 년 반 동안 가르치셨던 복음이 십자가의 복음인데 제자들은 주님의 말씀을 듣고도 그들 안에 계속해서 쌓여갔던 것은 성공 복음이었습니다. 내가 예수 믿어서 한 자리 차지하려고 하는, 예수님 곁에 머물면서 내가 예수님의 우편에 좌편에 앉고 싶은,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을 우선으로 높이고 그 다음은 내 이름이 높아지는 아주 교묘하지만 사탄의 속임이 들어있는 그 성공복음 안에서 제자들이 삼 년 반이나 속았다는 사실이 우리에게 위로를 줍니다. 주님의 말씀을 직접 들었잖아요. 직접 듣고도 제자들은 예수님을 그렇게 따랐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베드로도 예수님을 그런 마음으로 따랐던 제자 중에 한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자신에게 성공을 줄 것 같았는데 이제 재판을 받으러 가시는 모습, 그 모습을 보고 다른 모든 제자들은 예수님을 떠났습니다. 왜요? 자신이 따르던 예수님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원하는 모습이 아니었기 때문이죠. 근데 베드로는 조금의 어떤 양심이 있었는지 예수님을 멀찍이 따라갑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팔 절에 보니까 함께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멀찍이 예수를 따라 대제사장의 집들에까지 가서 그 결말을 보려고 안에 들어가 하인들과 함께 앉아 있더라. 되게 어색한 베드로의 위치입니다. 베드로는 항상 예수님 곁에 있었습니다. 수제자였습니다. 내가 수제자라고 할 정도로 예수님의 오른팔 정도의 위치에서 항상 예수님 곁에 수행하던 사람이었는데 이제 예수, 베드로의 위치가 어디예요? 멀찍이 따라갔다라고 해요. 이렇게 기록한 의도가 있는 것이죠. 베드로에게 멀찍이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은 어울리지 않았던 모습인데 베드로가 이렇게 멀찍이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십자가 복음이 아니라 성공 복음을 따르면 주님께서 십자가를 내미실 때 멀찍이 주님과 거리를 두고 싶어집니다. 그래서 주님을 부인하는 모습까지 보이죠. 그런데 여기 말씀에 보면 베드로가 그렇게 멀찍이라도 예수님을 따라간 목적이 있습니다. 보면 그 결말을 보려고 따라갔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결말을 보려고. 이 결말이라는 단어가 헬라어로는 텔로스라는 단어라고 합니다. 이 텔로스라는 단어의 뜻은 대표적으로 두 가지가 있는데, 어떠한 일의 결론이라는 뜻이 있고 또 다른 뜻은 능력에 의한 성취라는 뜻도 있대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바라봤던, 기대했던 그 결말은, 보고자 했던 것은 예수님의 재판이 어떻게 결말로 끝나는지를 보고 싶었다는 그 마음과 함께 무엇이 있었겠어요? 예수님의 능력으로 무슨 반전이 일어나기를 기대하는 마음이 있었다라고 해석해도 되지 않겠습니까? 역전의 드라마를 기다리고 있었던 베드로는 뭔가 예수님이 저렇게 끌려가시지만 예수님이 끌려가셔서 그들의 코앞에서 카운터펀치를 날리는 그런 일을 일으키실 수 있다 라고 생각도 했다가 예수님이 그렇게 나서시면 저도 여기 있습니다라고 뛰어들려고 했던 그들의, 그의 마음이 있었지 않을까요? 그런데 베드로가 본 예수님의 텔로스, 예수님의 결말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무력함입니다. 육십칠 절 육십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예수의 얼굴에 침 뱉으며 주먹으로 치고 어떤 사람은 손바닥으로 때리며 이르되 그리스도야, 우리에게 선지자 노릇을 하라. 너를 친 자가 누구냐 하더라. 거짓 증인들의 증인 앞에 예수님이 자신을 변호하지 않고 침묵할. 대제사장이 옷을 찢습니다. 신성 모독하는 말을 했다고. 그리고 예수님의 얼굴에 사람들이 침을 뱉고 얼굴을 주먹으로 때리고 손바닥으로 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을 조롱합니다. 선지자야, 네가 선지자 노릇을 해보라. 너를 친 자가 누구냐라고 이야기를 하죠. 예수님의 무력한 모습을 베드로가 멀찍이 떨어져서 보고 있습니다. 실낱 같은 베드로의 희망이 그대로 무너져 버립니다. 다른 결말을 기대했는데, 역전의 드라마를 기대했는데 예수님의 무력함을 보게 된 것이죠. 다른 말로 베드로의 세속적인 성취, 자기가 이루고자 했던 그 성공의 실낱 같은 마지막 끈이 끊어져 버린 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을 살아가는데 그 삶 가운데서 우리가 잃어버리기를 두려워하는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잃어버리기를 두려워하는 것이 나도 모르게 섬기고 있는 우리 마음속의 우상이라는 생각을 해보셨습니까?
그래서 주님을 따라가다가 그것을 잃어버릴 것 같은 상황이 오면 그것을 잃어버리지 않고 주 길을 틀어버리는 거예요. 다른 말로 주님을 버려버리는 거죠. 잃어버리는 상황 앞에 놓이면 왠지 잃어버릴 것 같은, 우리는 가난하길 싫어합니다. 병들길 싫어합니다. 아프고 힘들고 부도나는 것을 싫어하다 못해 두려워합니다. 주님께서 보실 때 아프고 병들고 힘들고 가난한 사람은 불쌍한 사람이 아닙니다. 육적인 가난과 육적인 연약함은, 어떤 육적인 부족함은 주님 보실 때 그렇게 불쌍한 게 아니라 주님께서 보실 때 가장 불쌍한 것은 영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가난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지 못하는 불행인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하는 것 가운데 사이에 끼어 있는 것이 있는데 죄와 욕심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하고 주님을 따라가는 삶을 살기를 원할진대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그 따라가기 주저하게 되고 다른 길로 가버리게 만드는 우리 안에 죄와 욕심을 두려워해야 됩니다. 주님을 잃어버리는 것을 두려워하셔야 돼요. 주님을 따라가는 길을 잃어버리는 것을 두려워하셔야 됩니다. 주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는 것을 두려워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더 이상 아무 말씀도 나에게 하지 않으실까 봐 두려워하는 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 이십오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서서 불을 쬐더니 사람들이 묻되 너도 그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베드로가 불을 쬐다라고 요한이 기록하고 있죠. 불을 쬐는 베드로의 마음은 엄청 추웠을 것입니다. 불은 쬐고 있는데 마음은 시려요. 그러고 있는데, 안 그래도 그러고 있는데 옆에서 같이 불을 쬐던 사람이 베드로를 알아보고 묻습니다. 너도 저 사람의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추궁하기 시작하죠. 그렇게 예수님의 결말을 보러 갔던 베드로가 자신의 결말을 봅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칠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모든 사람 앞에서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겠노라. 칠십이 절도 읽습니다. 베드로가 맹세하고 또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칠십사 절도 읽겠습니다. 그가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곧 닭이 울더라. 베드로의 입에서 예수님을 가리켜서 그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 사람, 저 사람. 베드로의 입에서 예수님을 가리켜서 하던 고백이 무엇입니까? 주님. 주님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주님을 가리켜서 뭐라고 대놓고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멀찍이지만 사실 눈에 보이는 거리예요. 저 사람, 그 사람, 저 사람 모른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믿음 없음이 드러나는 순간을 경험해 보셨습니까? 내가 스스로 자신했던, 누구보다 열심을 냈던 그 영역에서 무너진 경험이 있으십니까? 내가 나는 준비됐다고 생각했는데 준비되지 않은 내 모습이 드러날 때 좌절한 경험 있으십니까? 여러분, 우리의 연약함과 한계를 우리는 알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셨잖아요. 저들은 저들의 죄를 알지 못합니다. 알지 못하는 것이 없는 것은 아니죠. 알지 모르, 나는 알지 못하지만 누구는 아십니까? 하나님은 아십니다. 나의 연약함과 나의 한계를 아세요. 우리가 주님을 따르기 얼마나 부족한지 주님께서는 아십니다. 우리가 우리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이 어떤 부분에서 시험과 시련이 오면, 그래서 그 시험과 시련 가운데 무엇인가 내가 지키려고 했던 것을 잃어버릴 것 같으면 주님을 부인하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떠날 수 있는지도 주님은 아십니다. 그래서 말씀드렸지만 예수님은 제자들 삼 년 반 양육하셨습니다. 예수님 그들의 마음의 중심을 아셨습니다. 그들이 어떤 마음과 어떤 목적으로 주님을 따르고 있는지도 다 보고 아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세우실 이 땅의 왕국 자리에 그 자리 싸움을 하며 다투는 것 여러 번 중재하셨습니다. 그리고 내 나라는 여기에 있지 않다라고 계속해서 가르쳐 주셨지만 제자들은 또 이 땅에 세워질 나라를 놓고 싸웠죠. 예수님은 그들이 십자가 앞에서, 십자가에 잡혀가는 예수님 앞에서 도망가 버릴 비겁한 사람이란 것도 아셨습니다. 예수님을 은 삼십에 팔, 파렴치한 제자라는 것도 아셨습니다. 그 제자와 먹고 주무셨습니다. 예수님의 면전에서 세 번이나 주님을 부인할 배신자라는 것도 예수님께서는 아셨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들을 정죄하거나 비타, 비판하거나 나무라거나 버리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계속해서 살펴주세요. 제자들의 연약함이 있는 것을 계속해서 살펴주시고 그것을 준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그들의 연약함을 담당하기 위해 오셨다라고 말씀하세요. 마태복음 팔 장 십칠 절 말씀에, 마태복음 팔 장 십칠 절 읽겠습니다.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아멘. 주님께서는 제자들의 연약함과 취약함, 부족함, 죄에 넘어질 것을 아시고도 주님은 그들을 사랑하셔서 그들을 살리시는 십자가의 걸음을 멈추지 않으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겠다고 할 때 제자들을 향한 조건은 없었습니다.
조건은 하나님이 사랑해서고 예수님도 사랑해서였습니다. 그들이 어떠해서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이 배신하면 그 십자가의 걸음을 멈출 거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끝까지 갈 거라고 말씀하셨죠. 주님의 사랑은 홀로 책임져 주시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과 하나님의 사랑에 가장 근접한 사랑이 어떤 사랑일까요? 부모님의 사랑 아닙니까? 부모님의 사랑이겠죠. 가장 많이 닮은 사랑. 부모님은 압니다. 내 자녀가 무엇에 취약한지, 어떤 고집이 있는지, 어떤 완악함이 있는지, 어떤 시험과 시련에 잘 넘어지는지를 압니다. 옆에서 봤잖아요, 계속해서. 그리고 그 죄성이 어떤 말과 행동으로 드러나는지도 가장 많이 경험한 사람이 부모님입니다. 그렇죠. 자식이 화를 내든 착하게 굴던 밉상으로 굴던 부모님은 자식을 사랑합니다. 때로는 그 이전에 아무리 못난 짓을 했어도 저 정도면 버릴만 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 모습을 보인 자녀도 감싸고 두둔하는 부모님들을 볼 수가 있죠. 여러분, 부모님과 자녀의 관계가 끊어지지 않고 유지되는 것은 대부분 부모님의 의지에 달려 있습니다. 내가 그의 부모라는 의지, 그리고 내가 사랑하고 책임져야 될 자녀라는 것에 대한 책임감이 있는 것이죠. 사랑이 더 큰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속썩여도 어떨 때는 망아지 마냥 굴 때에도 예수님은 그 관계를 죽이지 않고 살려놓습니다. 부모님이 살려놓는 거예요. 자, 생각해 보십시오. 부모님이 끊기로 마음먹었으면 끊을 수 있는 기회가 많았습니다. 어릴 때 자녀들이 가장 많이 듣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부모님이 사랑하다가 도저히 못 참겠으면 하는 말, 나가. <laughs> 나가요. 근데 그 나가라는 말이 진짜 집에서 나가서 떠나라는 말입니까? 그렇지 않죠. 지금 기분이 그렇지 나가라는 것은 본심은 아닙니다. 그래서 문 앞에만 나가 있는 것이 부모의 의도를 아는 자녀인 거죠. 부모의 의도를 모르는 자녀는 짐을 싸서 나갑니다. 그러다 잡혀오죠, 어릴 때는. 예수님은 제자들을 책망하고 정죄하고 심지어 버리실 수도 있었습니다. 너는 틀렸다. 넌 이제 제자가 아니다. 베드로, 넌 이제 나와 상관없다. 네가 그랬지 않냐? 나는 저 사람과 상관없는 사람이다. 라고. 부활하고 보자. 이렇게 하실 수도 있었겠죠.
그래서 주님은 그 모든 것을 알고도 먼저 용서하셨습니다. 베드로만 몰랐습니다. 주님은 아시고 베드로는 모르는 상태에서 나눈 대화를 한번 보십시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일 절부터 쭉 하는데 예수께서 말씀하세요. 너희, 너가 나를 버릴 거야 라고 하는데 베드로가 뭐라 그래요? 나는 결코 버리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다시 말씀하세요. 네가 오늘 밤, 오늘 밤에 지금 말하고 있는 이 밤, 내일 아침 해가 뜨기 전에 너는 나를 모른다고 세 번 부인할 거야 라고 하는데 베드로가 뭐라고 말, 이야기해요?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이렇게 고백을 해요. 베드로가 알고 있는 자신과 예수님이 알고 있는 베드로는 다르죠. 예수님이 알고 계신 게 정확한 베드로의 실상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베드로가 지금 부인하고 부인하고 저주하고 부인하죠. 내가 저 사람을 모르오라고 저주하고 있는데, 근데 예수님과 눈이 마주쳐 버립니다. 누가복음에서 이렇게 기록해요. 이십이 장 육십일 절 육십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여러분, 베드로가 저 사람을 모른다라고 하고 있는데 주님이 나를 돌아보십니다. 와, 예수님이 침뱉음 당하고 손 맞고 옆에서 소리를 욕을 먹고 있는데도 베드로의 소리가 들리셨어요. 베드로를 쳐다보십니다. 여러분, 베드로를 어떤 눈으로 바라보셨을까요? 배신감을 느끼는 그 분노에, 진노에 찬 눈으로 보셨을까요? 베드로가 지금 자기가 내뱉은 말로 넘어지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보셨다고 선포합니다. 지금 베드로가 스스로 실족하는 말들을 하고 있잖아요. 자기가 했던 말을 백팔십 도 뒤엎는 말을 하고 있는 중에 베드로가 이미 넘어진 그 베드로가 넘어져서 실족하지 않고 다시 일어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보고 계셨어요. 예수님께 베드로의 결말을 아시고 베드로에게 미리 말씀해 주셨습니다. 베드로에게 기도를 해주셨어요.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아멘.
와, 여러분, 예수님의 이 마음이 헤아려지십니까? 베드로가 이미 예수님께 저주하며 부인할 것을 이미 보시고 예수님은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하셨어요. 그가 나를 배신한 것으로 인해서 실족할 것인데, 나를 따르는 길에서 실족할 것인데 그가 넘어지지 않고 다시 일어나 믿음이 떨어지지 않고 다시 믿음으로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살도록 기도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와, 베드로가 예수님과 눈을 마주치는 순간에 베드로는 이 말씀이 다 생각났을 거예요. 베드로야, 내가 안다. 괜찮다라는 눈이죠. 너희 부족한 모습도 내가 해결하겠다. 지금 그 해결하려고 내가 지금 십자가를 지러 가는 것이다 라고 베드로를 바라보고 계셨죠. 내가 너의 넘어질 것을 알고 기도했다. 나는 믿는다. 네가 다시 일어나 너처럼 넘어진 자를 일으키는 사랑으로 책임지는 일을 할 것을 내가 믿는다라는 마음으로 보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베드로가 그 눈빛을 보고 어떻게 합니까? 나가서 심히 통곡합니다. 두 가지죠. 한 가지는 자신의 형편없는 모습이 드러난 것으로 인해서 자신의 모습 앞에 통곡하는 것이고, 한 가지는 예수님의 그 놀라운 사랑에 통곡하는 거예요. 한없는 사랑. 배신한 자신을 바라보며 나를 다시 일어날 것을 바라시며 기도하셨던 예수님의 한없는 사랑에 한없는 눈물을 흘린 것이죠. 말씀을 마칩니다. 여러분, 성경에 기록된 인류 역사상 가장 예수님을 향해서 가장 위대한 고백을 했던 사람도 베드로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런데 성경에 기록된 인류 역사상 가장 비참한 고백을 했던 사람도 베드로입니다. 나는 그 사람을 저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여러분, 주님께서는 베드로가 처음 했던 그 신앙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교회는 그런 곳입니다. 교회는 그런 연약한 자들이, 그런 부족한 자들이, 주님을 따를 수 없는 그 한계를 가진 자들이 주님의 붙드시는 그 사랑에 힘입어 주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것을 이루는 그것이 바로 교회인 것이죠. 주님께서는 그 베드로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이루셨습니다.
여러분, 베드로의 연약함이 저 여러분에게도 있습니다. 베드로의 그 죄가 저 여러분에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님의 사랑에 붙들려 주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바라시는 것은 우리가 그렇게 일어난 경험이 있다면 다른 형제를 그렇게 사랑하기를 원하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관계 안에서 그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사랑으로 책임지는 자리에 나가기를 원하십니다. 사랑으로 책임지는 관계. 주님께서 나를 그렇게 책임져 주셨기 때문에 나도 내 자녀가 어떠한가 상관없이, 내 부모가 어떠한가 상관없이, 형제 자매가 어떠한가 상관없이, 우리 성도가 어떠한가 상관없이 가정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사랑으로 하나 되기를 위해서, 그 주님의 사랑을 이루기 위해서, 흘려보내기 위해서 순종으로 주님을 따라가는 자들을 오늘 찾고 계신다고 믿습니다.